비상계엄 당시 일에 대해 입을 열고 있는 인물들 소식 전해드리고 있죠. 이번엔 곽종근 전 특전사령관입니다. 그는 대통령 전화를 받은 데 이어 김용현 전 국방장관에게서도 지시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. 의사당에서 의원들을 빼내라는 지시였지만 위법성이 있다고 판단한 곽 전 사령관은 의원들에게 손대지 말라고 지시했다고도 밝혔죠. 뉴스공장에 있는 여론조사 업체의 서버 장비를 확보하라는 지시도 받았다는데 그 경위를 이승훈 기자가 전하겠습니다.
곽종근 전 특수전사령관은 김용현 전 국방장관에게 국회의사당 시설을 확보하고 인원을 통제하라는 지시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.
전임장관으로부터 국회의사당 안에 있는 인원들을 의원들을 밖으로 이렇게 좀 빼내라.
하지만 해당 지시에 위법성이 있다고 판단해 항명인 줄 알면서도 의원들에게 절대 손대지 말라고 계엄군에 지시했다고도 했습니다. 또 곽 전 사령관은 방송인 김어준이 운영하는 여론조사 업체의 시설을 확보하는 업무를 받았다고도 말했습니다.
특수전사령부는 여러 가지 임무 중에 여론조사꽃 거기 지역에서 그 시설을 확보하고 경계하는 것 같은 임무를 부여받았습니다.
여론조사꽃, 네, 뉴스공장.
김어준 씨는 방송에서 이곳에 있는 여론조사 서버 장비 등을 확보하려 했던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. 윤 대통령이 평소 여론조사에 대한 강한 불신을 가진 것으로 알려진 만큼 이번 계엄군 파견은 여론 조작 의혹에 대한 확신이 반영됐다는 분석도 나옵니다. MBN 뉴스 이승훈입니다.